어제 저녁에 한밤에 대통령 관저에 비상이 열렸습니다. 택시 열여덟 대가 진입을 했다 합니다. 아니, 택시를 호출하면은 번호가 뜨는데 이거는 또 번호가 안 뜨는 택시들이라 합니다. 그 이 택시 회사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고. 그 번호가 뜨고 어 그거 가서 어 사람이 없으면은 연락을 해봐야 되는 것도 아닙니까? 그런데 번호 안 뜨는 택시가 있느냐 말입니다. 사람이 전화를 걸었는데, 손님이 전화를 걸었는데 어 그 번호가 안 뜬다. 그런 택시도 있느냐 말입니다. 그럼 난 사고 나고 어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문제가 되면은 어떻게 그 택시 회사는 책임질 거냐고. 자리에 그 자리에 없으면은 또 전화를 해야 되고 그 사람한테 어 왔다고 이야기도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간첩들이 십오만, 십오만 명이 지금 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실도 어, 철저히 해야 됩니다. 대통령 한 사람이 문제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생각해야지 우리가 밉다 곱다 해가지고 어, 우리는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인정하니 안 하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대통령실이든지 지금 그 경찰 검찰은 왜 이렇게 어, 지금 이재명 대표도 어, 피습을 당하고 어, 배현진 의원도 피습을 당하고 이랬는데 경찰은 왜, 경찰 검찰은 왜 이렇게 허신세월을 하느냐 말입니다. 범죄와의 선택, 선포를 하라 말입니다. 해서 지금은 국가가 반렵에 서야 됩니다. 이리 가면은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. 대한민국의 경찰, 검찰, 판사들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저 썩은 국회의원들 삼백 명은 정신을 못 차리더라도 어? 경찰, 검찰, 판사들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.